준비됐다면 강심장들의 불꽃 튀는
살아있네.
예.
예.
어, 사실 이 이야기를 할까 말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왜냐면 워낙에 좀 자극적인 내용이라서 좀 자극적인 내용이라서 네, 작년에 미스터 심플이라는 앨범,
어. 어. 음.
네.
저희 오집 앨범으로 활동하던 때 인기가요 하는 날이었어요.
예.
사전 녹화를 하고 이제 본방송까지 한 세네 시간 정도의 여유가 있어요. 그 시간 동안 멤버들은 뭐 숙소에 가고 싶은 멤버는 가고 놀고 싶은 멤버는 놀고 자고 싶은 멤버는 자고 뭐 자유시간을 줘요.
각자 자유시간.
근데 어, 시간이 돼서 교회를 이렇게 가게 됐어요. 그날따라 말씀이 굉장히 훈훈했어요.
어.
어, 내가 먼저 변하면 남도 변한다.
어, 마음에 와닿구나.
어.
내가 먼저 상대방에게 웃으면서 다가가면 상대방도 웃을 것이고, 내가 독서를 하면 이동 씨는 독서를 할 것이고 <laughs> 예.
아우, 좋은 말씀이에요. 네네.
아무튼 뭐 그런 아름다운 말씀이더라고요.
예.
어.
그래서 끝나고 바로 달려갔어요, 대기실로.
음.
다, 대기실에서 멤버들이 놀고 있는 거예요. 이특 씨가 이렇게 누워서 이불을 딱 뒤집어 쓰고 있고, 은혁 씨랑 동해 씨가 뚜껑에다 물을 이렇게 담아가지고 불까 말까 하면서 둘이 막 신나고 있는 거예요.
네. 뚜껑에다가. 네. 어.
불까 말까 하고 있어서 저는 아, 멤버들이랑 또 신나게 놀아야겠다. 그래서 장난을 쳐야지.
네.
그래서 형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그래서 가서 이렇게 가가지고 이특 씨가 이렇게 자고 있으면 물을 붓고 이렇게 숨었어요, 이렇게.
네. 네.
<laughs> 그렇지.
아우.
아유.
이렇게 붓고 딱 숨었어요.
네, 또 요런, 요런 장난 요렇게 해야 맛이에요.
아유.
그러니까 얼,
예.
예.
얼굴 얼굴에 이렇게.
반응이 딱 오는 거예요.
어.
음.
팍 걷어치더니 누구야? 그러는 소리가 들려요.
예.
그래서 저는 <laughs> 이러면서 웃고 있었죠.
어. 예.
재밌어서.
재밌으니까,
예, 재밌어요.
너무 좋아서.
재밌으니까.
누구야? 그러면서 소리가 들려요. 근데 동해 씨 목소리 같은데 어, 형, 나 아니야.
어.
그래요. 그럼 너야? 그러면서 무슨 쾅 소리가 들려요.
오.
근데 형, 나도 아니야.
어.
그래, 뭔가 어, 뭐지? 무슨 일이라는 거지? 그래서 그럼 누구야? 했는데 제가 아, 형, 그, 저예요. 이렇게 얘기했더니
예.
어.
어, 좀 순화해서 얘기하자면 야, 이 녀석아 라고 하면서 <laughs>
어. 이런 장난꾸러기 녀석.
예, 이런 이런 혼쭐을 내버릴 테다.
예.
예, 그런 예, 혼쭐 날 녀석이라고 하면서 머리를 딱 맞았어요.
네.
제가.
어.
예.
이특 씨가 폭력을?
쪽인데. 어.
딱 맞고 어? 보는데 이특 씨가 가시다가 아무래도 화를 못 참으시는 느낌을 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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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러더니 넌 정말 나쁜 자식이야 하면서
넌 정말.
또 딱 맞았어요.
어.
예.
어, 또 때렸어, 또 때렸어.
야, 재밌다.
야, 폭력이다.
어.
물 한번 부었다고?
폭력.
이럴 수가.
어.
그 모든 의상 스태프들, 메이크업 스태프들, 헤어 스태프들, 매니저 형, 멤버들 이삼십 명 모이, 보고 있는 자리에서 빅토리아 씨도
어.
빅토리아 씨.
있었대요.
어,
예.
어.
어, 있었어요?
어떡해.
예.
어, 진짜.
제가 탁 맞은 거예요. 그래서 이건 아니지 않나 하고 따라 나갔어요.
어.
형이 나가시길래.
네.
그래서 화장실로 가서 창밖을 보고 있더라고요.
네.
뭐 맞고 이런 걸 떠나서 그냥 그 상황이 제가 너무 눈물 날 것 같은 거예요.
어.
왜냐면 제가 좀
네.
억울하죠.
우리가 그동안 이런 장난도 뭐 이렇게
어.
네, 그 되게, 되게 은혜 받고 왔잖아요.
했었고 저런 장난도 했었고 근데 갑자기 <laughs> 교회.
또 그리고 마음도 되게 따뜻한 상태였는데 아, 형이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라는 생각을 하고 가서 형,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지 않아요?
어.
좀 울먹거리면서.
그렇죠. 서운하고 섭섭하죠.
예. 형, 그리고 제가 아무리 이보다 더 심한 잘못을 했다고 해도 형이 어떻게 형이 나한테 거기서 그럴 수가 있어요?
음.
저는 얘기,
우리가 한두 해 본 사이도 아니고.
약간 청소년 드라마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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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년 드라마.
예, 느낌이.
예. 더 이상 말하면 지금 눈물이 쏟아질 것 같아서
예.
어, 안 돼, 안 돼.
그냥 헤 이러고 나왔어요.
네.
막 계속 복받쳐 오르는데 이특 씨가 조금 있다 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규현아
사과하려고.
또 때렸어요?
미안해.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리고 오다가 또, 예.
거기서 또 때리면은 진짜.
울어 이 자식아.
예.
이렇게. 태형이 아, 규현아 미안해 라고 하는데 얘기 좀 하자라고 하는데 아, 지금 형이랑 얘기하고 싶지가 않다고 위층으로 올라갔어요.
그렇죠. 그럴, 그럴 수 있죠. 예.
또 같은 자리에서 예, 예, 또 같은 위치에 위층에서 이렇게 모서리를 보고 또 울고 있었는데 혼자 이렇게 또 삼십 분, 한 시간 정도 이렇게 마음을 진정을 시키고 하, 대기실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이특 씨가 그 대기실로 가는 길 계단에서 이렇게 털썩 앉아서 있는 거예요.
어, 또 눈물이 날 것 같아서.
저는 등, 등만 보이고 이특 씨의 등만.
어.
리더의 그 작은 어깨 그런 느낌 있잖아요.
아, 어깨가 좀 작아요.
예.
어깨가 좀 작아.
예, 예.
처진 어깨.
예.
아, 근데 그때
어깨가 좀 작아요, 원래.
어, 이게
예, 어깨가 거의 신생아 수준.
태야, 태야.
일단 참고 대기실로 일단 지나갔어요. 지나가서 이렇게 꽁해서 이렇게 누구랑도 말도 안 하고 멍하게 이렇게 있었는데 이특 씨가 조금 있다 오더니 규현아, 이따가 만약에 상을 받게 되면, 그때가 저희가 뮤티션송 후보였거든요.
음. 일 위 후보.
예.
어, 예.
만약에 혹시라도 상을 받게 되면 네가 수상 소감 얘기해. 근데 그거 제가 알았어요 형. 이럴 순 없잖아요.
그렇죠.
싫어요. 안 해요.
어.
얘기를 하고 아 뭐라고 얘기하지?